안녕하세요. 윤보살입니다. 오늘은 범띠, 토끼띠 천생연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앉았습니다. 범띠, 토끼띠는 말띠, 양띠, 돼지띠, 개띠를 만나면 평생 해로하고 잘 살 수가 있습니다. 사업이라든지 상업이라든지 부부가 같이 해도 금전이 모이고 자식궁도 좋습니다. 자손을 낳았을 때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 탈 없이 잘 다니고 직장도 좋은 데를 얻는 자손을 놓을 수가 있고 부귀영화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. 또 금전도 모이니 부자로 잘 살고 건강할 수도 있고 질병이라든지 이런 게 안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가 천생연분 궁합을 보고서 결혼을 하시면 좋습니다. 연애운도 마찬가지고 사업운도 마찬가지고 상업운도 마찬가지고 친구분, 직장운 다 마찬가지입니다. 서로가 만나서 한 가정을 이루었을 때 음식을 먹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좋은 음식을 서로가 마음이 맞고 서로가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서 가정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띠는 범띠, 토끼띠는 말띠, 양띠, 개띠, 돼지띠를 만나면 아무 탈 없이 무탈하게 건강하며 잘 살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